눈물까지 흘리며 몰입해 사랑을 나누는 남녀. 그때 누군가 현관을 두드리는데요. 그를 찾아온 사람은 남자의 결근이 걱정되어 온 동료였습니다. 동료는 그의 여자친구의 저세상 미모를 보고 깜짝 놀랍니다. 누가 봐도 안 어울리는 이 커플은 어떻게 사랑에 빠진 걸까요? 프랑스 파리에 외롭고 지루한 삶을 살아가는 프랑스와가 있습니다. 프랑수아는 조심스럽게 한 가게에 발을 들이는데요. c o m e tu 150 이곳은 바로 매춘 업소였고 그에게 다가온 아름답고 유감적인 여자는 이탈리아인 매춘부 다니엘라 였죠4 m i l l i o 프랑수아는 다니엘라에게 무언가를 제안합니다. 그는 매달 돈을 줄 테니 동거하자는 거래를 제안하고 프랑스와의 제안을 받아들이며 한 가지를 요구하는 다니엘라 성금을 지불하고 두 사람의 거래가 시작됩니다 곧바로 자신의 집으로 다니엘라를 데리고 온 프랑스와 온몸에 농염함이 그득그득한 다니엘라 이렇게 두 사람은 첫날밤을 보냅니다. <놀람> 다음날 아침 프랑스와는 출근을 합니다. <놀람> 겨우 그녀를 뿌리치고 집을 나온 프랑스와. 갑자기 쓰러진 프랑스와 그는 의사 친구를 부릅니다. 만성 심장 질환이 있었던 그에게 다니엘라로부터 받는 자극이 그의 목숨을 위협할 거라고 하는데요. 의사는 다니엘라에게 그의 증상을 말하고 떠납니다. 며칠 뒤 근교로 놀러 간두 사람, 프랑스와는 의사의 경고에도 여전히 자극적인 삶을 즐깁니다. 다니엘라를 만나고 얼굴에 활기가 도는 프랑스와 갑자기 생기 도는 그를 보고 직장 동료들 또한 이유를 궁금해 했고, 집에 놀러 가겠다는 동료들의 성화에 전화를 거는 프랑스와 Bonjour, so 하지만 그녀는 외출을 했고, Daniela? 동료들과 함께 온 집에서 그들이 본 것은 a -a 밤까지 그녀가 오지 않자 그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매춘 술집에 가 봅니다. <목소리> 역시, 나, 그, 곳에그녀 가, 있었 고. 남 자, 와, 룸으로 들어가는 걸두 눈으로 지켜본 프랑스와는 큰 충격을 받았죠 나가려는 그를 붙잡는 마담 마담은 바로 어린 직원을 부릅니다 d

사실 오랫동안 만나고 있는 한 남자가 있다고 고백하는 다니엘라 이미 그녀와 극한 쾌락을 맛본 프랑스와는 그녀를 떠나지 못하고 다니엘라를 다시 집으로 데려가죠 내가 생각하는 방식, 존중 C'est pas une raison pour commencer à t'imaginer des choses. Tu crois que tu vas me transformer? Mais mon vieux, dans la vie, on ne peut pas se conduire comme ça. Piquer la femme d'un autre, je suis désolé, mais ce n'est pas un joli geste. La nuit, je la cherche et je ne la trouve pas. Ou bien j'en trouve une autre qui ne me bouleverse pas. Combien tu veux? Je ne suis pas intéressé. Non, toi je Mais garde mon 오랜 고민 끝에 프랑스와는 여자와 돈 중에 돈을 택했고, tu comme un <목소리> 다시 샤를리의 품으로 돌아온 다니엘라, <목소리> <목소리> 지금까지 거친 샤를리와의 쾌락을 즐겼던 그녀였지만, 이 제는 전혀 즐거워 보이지 않죠.

그는 복권에 당첨된 적이 없으며 다니엘라를 꼬시려고 거짓말을 했고, 하지만 이미 그를 선택한 그녀는 돈 때문이 아닌 마음을 담은 관계를 갖습니다. 중요한 순간 문을 두드린 사람은 바로 직장 동료였죠. 그때 옷을 입고 나온 다니엘라. 그는 대답 대신 혼자 온게 아니라고 했고, 곧이어 직장 동료들이 우르르 집으로 들어옵니다. 파티가 시작되고 그곳의 모든 남자가 감탄하며 다니엘라만 쳐다보죠. 파티가 한창일 때 없어진 다니엘라를 찾아다니는 프랑수아. 그녀는 그새를 못 참고 잘생긴 그의 직장 동료와 사라졌습니다. 자유와 쾌락을 추구하는 다니엘라의 성향까지 사랑하기로 한 프랑수아. 영화 사랑도 흥정이 되나요였습니다. <목소리>